반갑습니다. 최주경입니다. 오늘은 삼다도 소식이라는 가요를 가지고 장단이랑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미리 양해 말씀을 조금 드려야 할 것이, 가끔 문자로 이 곡도 한번 저 곡도 한번 또 이 곡도 한번 이렇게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죄송하지만 저희가 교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 안에 수록된 곡들 위주로 일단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 때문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서서 구음 기표를 알아야 이 장단을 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음 기표에 대해서 살짝 한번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다 치는 덩, 덩. 자, 왼손만 치는 쿵, 오른손만 치는 따. 이건 따라. 1번, 2번 손가락에 힘을 주시고 두 번을 통통 따라, 따라. 그리고 덩처럼 생겼으나 한쪽이 까맣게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은 양손을 다 막는 딱, 딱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이, 이 따가 하나가 들어가 있으면 따라고 읽으면 됩니다. 그러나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 하나가 있을 때보다 많이 바쁘기 때문에 따다, 재빠르게 말을 하죠. 그리고 가끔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따다다, 따다다. 하나 따 할 시간 동안에 두 개가 들어가고 하나 할 시간 동안에 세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여기가 바쁘고 여기보다는 또 여기가 바쁩니다. 그래서 따, 따다, 따다다 이렇게 읽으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맨 마지막 줄에 보시면 쿵, 따, 따, 쿵이랑 따, 따 하나, 둘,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빨리 쿵 따다, 쿵 따다 이렇게 읽어주셔야 됩니다. 미리 여기를 말씀드리게요. 그리고 가끔 뭐라고 이제 문의를 하시냐면, 이런 게 가끔 들어가 있는 그 구음 기표가 있는 걸 보셔서 저보고 쿵 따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잘 안 되기 때문에 책이 이상하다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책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건 연습을 하신 만큼 손이 재빠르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쿵 따다 이렇게 하시면 틀린다는 거죠. 그래서 한 칸 안에 쿵 따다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끔 보시면 세모 표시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숨을 쉬는 표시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가사 노래말 끝에 세모 표시가 들어가 있으면은 노래말 한 요 정도에서 끝맺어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장단 구음 기표 뒤에 이렇게 세모 표시가 됐으면 그 장단을 거기까지만 치세요 라고 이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맨 위에서부터 구음 기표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두 번째 줄 쿵이랑 따라가 동시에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쿵 따라 쿵 따라. 그러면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이렇게 읽어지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덩 딱 빈칸 응 응 응 응 꼭 해주셔야 되고, 쿵 따라가 또 나왔습니다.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덩 덩 덩 덩 쿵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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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딱 응 짚어주시고, 덩 덩 딱 응 덩 응 덩 응 덩 딱 응 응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세 개가 들어가 있죠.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장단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궁편 쪽을 먼저 보여드리고요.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두 번째 줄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세 번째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덩 딱 응 응 쿵. 쿵이 먼저 들어가면서 따라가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는 위에랑 같습니다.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덩 덩 덩 덩. 또 쿵이 먼저 나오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위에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덩 덩 딱 응 덩 덩 딱 응 덩 덩 딱 응 덩 응 덩 응 덩 응 덩 응 덩 딱 응 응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이 줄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이번에는 채편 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위에서부터 가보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두 번째 줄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쿵 쿵 따라 할 때는 이렇게 따 할 때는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잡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그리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덩 딱 응 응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라 쿵 따 덩 덩 덩 덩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올라가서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두 번째 덩 덩 딱 응 덩 덩 딱 응 응 자리 꼭 지켜주시고 덩 응 덩 응 덩 딱 응 응 맨 밑에 줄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맨 밑에 줄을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보이시나요? 쿵 따다 쿵 따 쿵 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노래랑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쿵에서는 한 방을 쉬셔야 되기 때문에 쿵만 치시고 따다 할 때 3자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쿵 삼다도라 쿵 쿵 제주에는 쿵 아가씨도 많은 대부터 쿵 따라 쿵 따라 대 쿵 들어가고 쿵 바닷노래 쿵 시, 시, 시 쿵이 쉬었으니까 씻은 살결 쿵 옷같이 히읗 덩 한번 치시면서 히읗 두 글자가 들어가니까 히읗 엇 엇에서 딱 히읗 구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나. 그 다음에 밑자 앞에 보시면 또 쉬어서 쿵 미역을 따오리까 소라를 딸까 또 비자 앞에 쿵 비바리 쿵 하면서 바리가 두 글자 같이 들어갔고 비바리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하면서 딱 딱 물결에 꺼져가네. 자, 이번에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삼다도라 제주에는 아가씨도 아가씨도 많은데 바닷물에 씻은 살결 옷같이 휘었구나. 미역을 따오리까 소라를 딸까 비바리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물결에 꺼져가네. 이번에는 채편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위에서부터 가겠습니다. 삼다도랑 제주에는 아가씨도 많은데 바닷물에 씻은 살결 옷같이 휘었구나. 미역을 따오리까 소라를 딸까 비바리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물결에 꺼져가네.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부터 쿵을 먼저 치시고요. 쿵! 삼다도랑 제주에는 아가씨도 많은데 바닷물에 씻은 살결 옷같이 휘었구나. 미역을 따오리까 소라를 딸까 비바리 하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물결에 꺼져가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